국내 최초의 정보 분야 전문대학원 BK21 사업단 평가 경영학 분야 전국 1위, 4단계 BK 사업 AI 빅데이터 기반 초스마트 사회 구현을 선도하는 교육연구단으로 선정, 전액 장학생 선발제도, BK장학금 외 다양한 장학 혜택, 박사 졸업생의 36%가 국내외 대학 전임교원으로 임용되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의 국내 최고 선두 교육기관, 빅데이터, 인공지능, 정보보안, IoT, UX, digital transformation, 정보정책의 내용을 실무와 이론으로 잘 겸비한 기관이 있습니다. 4차 산업의 역량을 더하여 기술과 경영, 그리고 인문을 융합하는 인재를 만드는 교육 목표를 갖고 인문학, 공학, 정치학, 사회과학 등을 전공한 다양한 스펙트럼의 학부 전공자들의 교류를 통해 새로운 세계를 향한 지식을 쌓아가는 대학원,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전문대학원, 바로 연세대학교 정보대학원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정보전문대학원으로 2000년에 설립되어 2010년 그리고 2012년 교내 대학 대학원 부문 1위 최우수 기관으로 수상하였고, 현재까지 BK21 사업단 평가 전국 1위에 4번 선정된 우수한 연구력을 갖춘 교수진을 보유한 대학원입니다. 정보대학원은 기술과 경영, 인문을 융합한 정보 전문가로서 새로운 시대를 주도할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학부 전공들을 대상으로 4차 산업혁명을 대비하는 핵심 역량을 기를 수 있는 일반과정 7개 전공 트랙과 재직자를 대상으로 하는 특별과정 5개 전공과 데이터 분석 아카데미를 운영 중이며 약 430여 명의 재적생이 있습니다.
경영과 IT 정보기술의 융합을 통해 경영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디지털 경영, 4차 산업혁명의 주요 기술인 ICBM과 인공지능의 산업 분야 활용을 위해 이론과 실제를 연구하고 학습하는 IoT 서비스 융합, 미디어, 콘텐츠, 엔터테인먼트, ICT 관련 시장 분석 및 관련 기업 경영 전략 및 정책 방향을 연구하는 ICT 콘텐츠, 인공지능, 모빌리티 서비스를 포함하여 모바일, 웹, 로봇 등 다양한 터치포인트에서 사용자의 경험을 기획, 설계, 디자인, 평가하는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UX, 정보 보호의 기술적 측면뿐 아니라 정책 및 전략, 국제협력의 중요성을 이해하는 차세대 리더 양성을 목표로 하는 정보보호, 빅데이터 분석, 정보기술, 디지털 경영의 세 영역에 걸쳐 교육과 연구를 수행하여 비즈니스 분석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하는 비즈니스 빅데이터 분석, ICT를 활용하는 다양한 분야의 융합 지식을 활용할 역량을 지닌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한 맞춤형 융합 트랙, 다양한 트랙을 가진 연세대학교 정보대학원. 일반 과정에서는 석박사 과정, 공통 필수 교과목으로 ICT 기술과 경영, 연구 방법론을 이수하게 되며 이후 각 트랙별 전공 필수 9학점을 이수하게 됩니다. 이후 석사는 전공 심화와 일반 선택을 포함하여 총 37학점을 이수하고 졸업 논문을 작성하여야 하며, 박사는 전공 심화, 연구 방법론, 세미나, 부전공 과목을 포함하여 총 55학점을 이수하고 논문 본심에 합격하여야 졸업 요건을 충족하게 됩니다. 석박사 과정 모두 취득 학점의 총 평량 평균이 3.0 이상이어야 하며 졸업 자격 시험을 통과하여야 졸업이 가능합니다. 각 트랙별 상세 졸업 요건은 정보대학원 홈페이지에 학사 안내 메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대학원 졸업생 취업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석사 과정 졸업생들 중에서는 금융결제원이나 산업은행, 조폐공사 아니면 금융감독원과 같이 유수의 다양한 기업들에 취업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박사과정은 박사 전체 졸업생의 36%가 되는 27명이 대학 교원에 임용되었는데요. 이화여자대학교나 중앙대학교 뿐만 아니라 이제 해외 되게 유수의 대학교들에도 무사히 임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정보대학원에는 일반 과정 외에도 정보미디어, AI 핀테크, 빅데이터, 교보 AI 빅데이터, IBK AI 빅데이터와 같은 여러 특별과정이 있습니다. 산학협력과정은 2005년 정보미디어 전략 석사과정 신설을 시작으로 2014년 빅데이터 석사과정을 신설하였고 2021년 빅데이터 박사과정과 더불어 AI 핀테크 석박사 과정을 신설하였습니다. 그 외에 단독 과정인 IBK AI 빅데이터 과정, 교보 AI 빅데이터 과정을 운영 중입니다. 특별과정의 학기는 1년 3개 학기로 구성되며 봄 3월, 5월, 여름 5월에서 7월, 가을 9월에서 11월 각 10주 교육기간으로 학기별 3개 과목이 개설되며 수업시간은 금요일 저녁과 토요일 오전, 오후 수업으로 구성됩니다. 정보미디어 전략은 디지털 미디어와 정보통신의 융합 환경에서 미디어, IT 및 정보통신 기업의 새로운 미래를 이끌 미래의 최고 경영자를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외국 대학 및 기업과의 교류 및 프로젝트 위주의 교육을 바탕으로 이론과 실무를 조화함으로써 글로벌 환경에 대응할 수 있는 정보통신, 미디어 전문가 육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석박사 과정은 기업의 빅데이터 니즈에 맞추어 최적으로 설계된 프로그램으로 기업에서 재직자 중 빅데이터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할 때 가장 알맞은 커리큘럼으로 구성되어 기업 업무를 가장 잘 아는 인재를 빅데이터 전문가로 양성함에 있어 최적의 프로그램입니다. 연세대학교 내의 정보대학원, 산업공학과, 응용통계학과, 문헌정보학과, 경영학과, 그리고 컴퓨터공학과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외부 실무 전문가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응용 프로그램으로서 빅데이터에 대한 분석뿐만 아니라 기업의 빅데이터를 통한 의사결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AI 핀테크 과정은 AI finance 영역에 대한 학문적 이해를 돕고 이를 광범위한 금융 분야에 접목시킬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기 위하여 설계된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데이터 분석의 기술적 진보가 금융 부문의 혁신을 어떻게 가능하게 하는지에 초점을 맞추어 학습하게 되며 졸업 전 학습한 내용을 실무에 적용, 응용할 수 있는 능력을 함양하기 위한 산학협력 프로젝트를 수행하게 됩니다. 최근 AI와 금융 서비스의 융합이 점차 활성화됨에 따라 IBK 기업은행과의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AI 빅데이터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본 과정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IBK AI 빅데이터 과정은 이론과 실무 활용이 접목된 금융기관 맞춤형 석사 과정으로서 금융기관 인력 재교육을 통한 전문 인력 부족 해소와 금융기관 디지털 성장에 기여하기 위하여 설계되었습니다. 교보 AI 빅데이터 과정은 AI와 마케팅 금융 서비스의 융합이 점차 활성화됨에 따라 연세대학교 정보대학원과 교보생명보험의 업무 협약을 통해 AI 빅데이터 관련 이론과 실무 활용이 접목된 맞춤형 현장 교육 프로그램을 공동 개발하고 현업 인력 재교육을 통한 디지털 인재 양성을 위해 2022년 9월부터 개설된 과정입니다.
정보대학원은 교육부 교육사업인 브레인 코리아라고 하는 BK 교육 연구사업을 수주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BK 사업은 전국에 있는 대학원 중에서 학술적으로 우수한 대학원을 선정하여 7년 단위로 교육 예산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2006년부터 우리 정보대학원은 이 사업에 참여하여 예산 지원을 받고 있으며 약 50명 정도의 학생에게 매학기 BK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수 연구를 진행하는 학생들에게 추가로 국제학술대회에 참가하여 논문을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기회가 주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저희 정보대학원 일반과정 등록금은 매학기 약 675만 원인데요. 첫 학기에는 이제 입학금 119만 원을 별도로 납부하게 돼서 약간 부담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보대학원에는 전액 장학생 제도를 포함해서 굉장히 많은 장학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성적 우수, 강의조교, 연구조교, BK21 장학금, 논문 게재 지원 등 다양한 장학 혜택이 있어서 학비 부담을 덜 수 있어 좋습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세상을 자신의 세계로 만들고 싶다면,
자신의 열정과 시간을 투자해서 후회하지 않을 삶을 만들고 싶다면
연세대학교 정보대학원에서 여러분의 새로운 세상을 펼치십시오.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할 미래의 연세인
연세대학교 정보대학원이
연세대학교 정보대학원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여러분을
정보대학원 화이팅!
정보대학원 화이팅!
정보대학원 화이팅!
정보대학원 화이팅!